여행 필수 목 베개, 최고의 여행 목 베개로 편안한 휴식을. 항공기 여행용 수면 베개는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. U자형 디자인 덕분에 목을 편안하게 지지해주고 라텍스 메모리 폼이 부드럽게 감싸줘서 장시간 비행 중에도 편안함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특히 휴대성이 뛰어나서 가방에 쏙 들어가고 무게도 가벼워서 여행할 때 부담이 전혀 없어요. 이 베개 덕분에 비행기에서의 수면 퀄리티가 확실히 향상되었습니다. 출장이나 여행 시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. 다기능 U자형 메모리폼 목 베개는 정말 편안하고 실용적인 아이템이에요. 비행기 여행이나 장시간 앉아 있어야 할 때 어깨와 목을 부드럽게 지지해줘서 피로감이 확 줄어들더라고요. 메모리폼 덕분에 몸에 딱 맞게 변형되어 너무 좋았어요. 또한 화학 성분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듭니다. 패턴이 단순한 것도 오히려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네요. 품질 보장으로 전액 환불이 가능하다는 점은 소비자에게 큰 신뢰를 주고 만족스럽지 않을 경우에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말 추천하는 제품입니다. 이 휴대용 U자형 여행 베개는 정말 편안하고 실용적인 제품이에요. 메모리폼으로 만들어져서 목에 딱 맞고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답니다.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 덕분에 여름철에도 시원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특히 방수 가방이 포함되어 있어 여행 시 보관도 간편하답니다. 세탁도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낮잠을 자거나 자동차, 비행기에서 사용하기에도 완벽한 이 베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.